다이아몬드 찾아보고 <clears throat> 위에 마녀, 마녀, 마녀 집을 찾았거든요. 과연 마녀가 아까 있었는데 없길 바라면서 마녀를 이렇게 집을 찾아가 볼게요. 아, 다이아몬드. 이제야 다이아몬드 나왔네요. 아휴, 다이아몬드 나왔어요. 아, 다이아몬드 이제 나왔어요. 바로 캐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이아몬드 바로 캐도록 할게요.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네 개입니다. 다이아몬드 네 개. 요건 덤. 이렇게. 석탄 많으니까 패스할게요. <clears throat> 잘 팠네, 그 길을. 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clears throat> 아까 다이아몬드 그 있는 것도 어디 있지? 음, 옆에 패스할게요. 철은. 어, 또 다이아몬드 또 나왔어. 오. <clears throat> 아, 두 개. 연속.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우, 다이아몬드 연속, 연속으로 나왔어요. 요건 일단 파줄게요. <clears throat> 팠으니까 좀 팝시다. 어, 이거 어디까지 있는 거야? 이 녀석이? 이야, 여기가 지금 위치가 어디냐면 칠이에요, 칠. 맞잖아. 운이잖아, 운. <clears throat> 어디야? 제발 오른쪽으로 도는데 다이아몬드가 있기를. 다이아몬드가 있기를. 오른쪽으로 도는데 다이아몬드가 있기를. 오른쪽으로 도는, 도는데 다이아몬드가 있기를. 그렇지. <laughs> 오른쪽에 도는데 다이아몬드가 있기를. <clears throat> 역시 나의 소원을 들어주셨어. 응? 오른쪽으로 도는데 다이아몬드가 있기를. 다이아몬드가, 어이구 놀래라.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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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몬드 캐라는데 내가 또 많이 지금. 저 위까지 일단 확보할게요. 저 위까지 확보해야 돼요. 저 위까지 확보해야 됩니다. 좀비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확보를 해놔야 돼요. 됐습니다. 됐어요. 네, 빨리 내려갑시다. 오케이. 자, 몇 개 나올까요? <clears throat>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스무 개를 만들어야 되겠네요. 예, 유리카. 유리카는 아닌가? 빙고죠. 예, 감사합니다. 스무 개. 네. <clears throat> 끝내 스무 개 만들었네요. 예, 감사합니다. 어, 저 재수 좋았어. 재수였다니까? 내가 했잖아요. 여기서, 여기서 딱 들어오면서 얘기했잖아요. 어, 미션 완료. 예. 여기서 딱 얘기했잖아요. 들어오면서. 제발, 오른쪽, 오른쪽 돌면, 오른쪽으로 돌면 다이아몬드가 있기를. 계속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아, 다이아몬드가 있기를. 싹 다른 다이아몬드 있잖아요. 운이지, 이거는. 내 실력이 아니에요. 이거 운이에요. 어, 약간만 둘러보고 다시 땅굴을 파보도록 할게요. 어, 없어요.